안녕하십니까? 그림책으로 읽는 영성 노트르담입니다. 마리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할 그림책은 블룸카의 일기, 이보나 흐미엘레프스카 글 그림, 이지원 옮김, 사계절 출판사에서 출간이 됐군요. 네, 마리아 선생님, 오늘의 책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네, 2012년도에 한국에서 출간됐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계 제2차 대전 당시에 어린이 인권운동에 앞장섰던 폴란드의 교육자 야누시 코르착과 그가 운영했던 고아원 아이들의 이야기입니다.
네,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린 오늘의 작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네, 이보나 흐미엘레프스카는 1960년 폴란드 태생입니다. 회화, 일러스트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결혼 후에 4명의 자녀를 두었다고 해요. 아이들에게 읽어주기 위해서 직접 그림책 창작을 시작했습니다. 이보나 흐미엘레프스카는 폴란드 사람이지만 한국에서 작품이 기획되고 또 초판이 출간되는 그런 작가인데요. 2004년 한국에서 데뷔한 후에 거의 모든 작품이 이렇게 한국 초판 출간되고 있고 또 작가와 함께 우리나라 출판사에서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를 그림책 작가로 데뷔시킨 사람은 번역가 이지원 씨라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의 그림책을 옮긴 분이고 또 어린이책 기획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림책 작가와 작품의 국적 그리고 출판 방식이 굉장히 획기적이고 신선한 그런 예에 속합니다. 그림책으로 생각하는 ABC, 마음의 집, 눈, 두 사람, 생각, 또 여자아이 왕국 등 다수의 그림책을 가지고 있는데요. 서정적인 일러스트, 그리고 자유로운 상상력과 철학적 사유로 유명합니다. 여러 번의 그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았다고 하죠. 당신의 책들은 굉장히 철학적입니다. 그런데 어린 독자들이 그걸 모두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작가는 다음과 같이 답했다고 하네요. 책이 가지고 있는 겹겹의 의미층들이 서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르게 이해되고 인생의 단계를 지나면 또 다른 방식으로 이해될 수 있는 그런 책을 만들고 싶습니다. 나에게 그림책은 그것을 가능하게 하고 또 세상과 소통하게 하는 중요한 표현 수단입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예, 그러면 이제 책 속으로 좀 들어가서요. 그림과 함께 전체적인 스토리 소개해 주시죠.
네, 폴란드 바르샤바 코르착 선생님이 운영하는 고아원에 블룸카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블룸카는 매일 일기를 썼죠. 코르착 선생님과 또 다른 아이들과 찍은 사진도 붙여두었습니다. 사진 속의 아이는 모두 12명인데 코르착 선생님의 고아원에는 사실 200명이나 되는 아이들이 있었죠. 이 아이들에 대해서 블룸카는 일기 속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블룸카의 시선에서 보는 그 아이의 목소리로 대변되는 이야기거든요. 이 아이는 지그문트다. 항상 배가 고프다. 여름 내내 부엌에서 심부름을 하고 모은 돈으로 시장에 가서 물고기를 사서는 양동이에 담아서 강에가 놓아주었다. 코르착 선생님은 그런 지그문트를 칭찬하셨다. 머리가 짧은 이 여자아이는 레기나인데 독서 대회 때마다 1등을 한다. 레기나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정말 재미있다. 또 얘는 코칙인데 진짜 이름이 뭔지는 아무도 모른다. 코칙은 겨우 5살이지만 정말 힘이 세다. 이후에 얘는 아브라멕인데 얘는 한나인데 아론인데 폴라인데 하면서 그 사진 속 아이들 각각에 대한 블룸카의 서술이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자기 자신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하죠. 여기 이 사진 속의 여자애가 바로 나 블룸카다. 일기장에다가 나는 우리 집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또 내 비밀을 적어 넣는다. 그리고 이분이 바로 우리 선생님 코르착이다. 선생님은 세상 모든 아이들이 자기만의 꿈과 비밀을 가질 권리가 있고 어른들은 항상 어린이들에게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하셨다. 토요일마다 선생님과 우리 200명의 아이들은 한자리에 모여서 한 주 동안 했던 좋은 일 그리고 나쁜 일에 대해서 얘기한다. 코르착 선생님은 벌보다는 상이 훨씬 중요하다는 말씀도 하셨고 여자든 남자든 똑같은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도 하셨다. 또한 어린이는 어른과 똑같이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어리다는 것이 결코 바보라든가 더 못하다라는 걸 뜻하지는 않는다고 말씀하셨다. 어린이는 뼈가 자라는 만큼 마음도 따라 자라야 하기 때문에 힘이 들고 그 때문에 충분히 쉬어야 한다고도 말씀하셨다. 그리고 우리 중에 잘못한 아이가 있으면 어린이 법정에 서게 해서 공정함이 무엇인지 배우도록 하셨다. 선생님은 우리에게 늘 책을 읽으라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시끄럽게 굴면서 뛰어다녀도 그냥 내버려 두셨다. 아이들에게 뛰지 못하고 떠들지 못하게 하는 것은 심장한테 뛰지 말라고 하는 것과 같지 라고 하시면서 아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될 자유가 있고 또 충분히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고 하신 선생님은 정말 우리에게 참 소중한 분이다. 또한 우리도 선생님에게 아주 소중한 그런 존재들이다. 네, 여기까지 그 블룸카의 그 목소리로 이야기가 전달되고요. 다시 원래 내레이터의 시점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빼앗았습니다. 블룸카의 일기 역시 빼앗아졌죠. 그렇다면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얘기를 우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일기는 잊지 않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라는 문장으로 이제 이야기가 이제 매짐을 하는데요. 전쟁이 시작되면서 블룸카의 일기가 끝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일의 바탕을 두고 쓰여졌고요. 또 폴란드 바르샤바에 있던 고아의 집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이면서 또 이야기 속의 코르착 선생님도 실존했던 인물입니다.
그림도 참 특별해요. 질감과 또 문양이 다른 종이나 뭐 이렇게 천을 이용한 그런 콜라주 기법이 사용되기도 한 것 같고, 또 다양한 채색 기법이 어우러져서 아주 인상적이고요. 그림을 한 장 한 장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 가지 의미가 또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꼴라주 기법이 많이 사용되었고요. 또 노트 모양의 종이가 많이 보입니다. 코르착 선생님이 살던 그 당시의 노트를 구해서 그대로 이용한 것이라고 해요. 또 전반적으로 색감을 보게 되면 노란색과 파란색이 주조색으로 쓰였는데 이 두 가지 다 유대인을 상징하는 그런 색입니다. 노란색의 경우에는 그 유대인들이 나치의 박해를 받던 시절에 그 옷에 노란 별을 달아야 했죠. 바로 다윗의 별인데 그게 노란 별이었고요.
네.
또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들의 제의에 많이 들어가는 색이라고 합니다. 그림의 디테일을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귀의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독일인들이 유대인을 감별할 때 귀를 살펴봤다고 해요. 또 어떤 장면에서는 샤워기 아래 서 있는 그 소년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공책의 세로선을 활용해서 마치 쏟아지는 물줄기인 것처럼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가슴 아프지만 가스실에서 샤워기처럼 그 내뿜어지는 가스를 마시고 죽어가야 했던 유대인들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또 불이 켜진 7개의 초는 유대인들이 종교적인 의식을 할 때 그렇게 켰다고 하는데요. 하누카 같은 그런 의식에서 썼다고 합니다. 또한 그림책 속의 인물들이 굉장히 다양한 의상을 입고 있는데 당시 사람들이 많이 입던 패턴을 조사해서 표현했다고 합니다. 뒤쪽에서 가스실로 향하는 기차 아래에 손가락 모양의 펜대가 보이는데 마치 나치의 유대인 탄압을 고발하는 듯한 그런 이미지죠. 또 일기는 잊지 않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라는 글 텍스트 위로 쏟아지는 꽃은 바로 물망초인데 이 꽃의 꽃말은 나를 잊지 말아요 고요. 뒷면지에도 같은 꽃이 보이고 있습니다. 코르착 선생님이 어린이와 똑같은 모양의 푸른색의 옷을 입고 마주보고 있는 장면에서는 어른과 아이가 서로 같은 눈높이에 있음을 또 드러내주는 그런 장면이고, 지도 속에서 물고기가 보이는 장면도 있는데요. 그 물고기는 바로 잉어입니다. 유럽에서 잉어를 먹는 유일한 민족이 체코와 폴란드 계열의 유태인이라고 하네요. 블룸카가 자기 일기장에 붙여놓은 그 사진 속의 주인공이 바로 12명의 아이들과 코르착 선생님이었는데요. 그들의 상황과 또 그들의 어떤 성격적인 특성이 각기 차별화돼서 그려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아원의 한 일원으로서 아주 특성도 없고 몰개성한 존재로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의 독립된 자아로서, 존재로서 존중을 받고 사랑받았던 그런 아이들의 상황과 분위기를 묘사한 것입니다. 이처럼 작가는 등장인물들 하나하나에 아주 독특한 얼굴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개별 그림도 굉장히 중의적입니다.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정말 그림의 힘이 대단한 그런 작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이야기 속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의 이야기가 블룸카라고 하는 한 소녀의 일기 형식으로 서술되고 있다는 게 참 특이하게 보였어요. 일기 또는 뭐 개인적인 기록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한 개인의 어떤 지극히 사적이고 사소한 일상의 기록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떤 의미도 발생시키지 못할 거다, 이렇게 흔히들 오해하거나 또 뭐 이렇게 간과하기도 하고 폄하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지만 그 어떤 개인의 하루하루의 그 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개인의 미시 역사, 그러니까 뭐 전문 용어로는 이제 microstoria라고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근데 그 한 개인의 그 기록은 세월 속에서 때때로 아주 위대한 기록의 가치, 유산의 가치를 발현하기도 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또한 일기, 기록이라고 하는 건 한 사람의 삶 속에서의 어떤 경험 그리고 지각을 글로 정박해 놓는 거잖아요. 또 겪은 일을 잊지 않고 그것을 기억으로 지속시키기 위한 어떤 노력의 발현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림책 속의 화자도 일기는 잊지 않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더불어 일기 또는 기록을 통해서 한 사람의 성장 과정에서 어떤 큰 영향을 주었던 사람들에 대한 기억을 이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질 텐데요. 어떤 이가 이미 세상을 떠났을지라도 그의 삶, 사상, 생전에 했던 일과 업적들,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사람들의 가슴 속에 그는 여전히 살아있고 영생하는 존재일 겁니다. 블룸카의 가슴 속에도 이런 코르착 선생님이 하셨던 일과 그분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을 테고요. 더불어 이 이야기를 함께 보고 듣고 읽은 우리 독자들의 마음속에도 코르착 선생님은 어느 순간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죠. 한편의 이야기에서 우리 독자들이 등장인물들의 삶, 그들의 치열했던 어떤 인생의 이야기에서 감동을 받는다면 그들은 또한 우리 가슴 속에도 영생하는 것이나 다름없을 텐데요. 오늘 이야기처럼 그 캐릭터들이 작가에 의해서 창조된 것이 아니고 실존했던 인물일 때 거기에서 오는 생생한 감동은 더욱 독자의 마음을 파고들겠죠.
이 블룸카가 이야기하는 이 그림책 속의 주인공이기도 한 이 야누시 코르착 선생의 생애, 그의 어떤 삶의 족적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그는 폴란드 바르샤바의 유태인 가정에서 출생했고요. 또 의사이면서 교육자이기도 하고 또 작가로서 평생 어린이들을 돌보기도 했던 어린이 인권운동의 선구자이기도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분의 생애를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1912년 4월에 크로말라 거리 92번지라는 장소에 고아의 집을 지었고요. 장장 30년 동안 운영하면서 유대인 고아들을 헌신적으로 돌보았던 분입니다. 1939년 세계 제2차 대전이 발발하던 해에 이제 독일군이 수도 바르샤바를 침공했죠. 그때 고아원 아이들을 데리고 바르샤바의 게토로 거처를 옮겼고요. 몇 년 뒤인 1942년 8월에 그 수용소로 유대인 강제 이주가 있던 날 약 200여 명의 어린이와 함께 행진을 해서 수용소로 직행을 한 뒤에 가스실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이 코르착 선생을 빼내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탈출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아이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도망치지 않고 기꺼이 죽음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네, 그런 분이었기 때문일까요? 이 코르착 선생님은 고아원에서 아이들과 함께한 일상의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참 남달라 보였어요.
네.
특별하고 어떤 아이들의 사정과 성향에 따라서 세심히 살펴보고 돌봐준 그런 일련의 손길을, 또 이런 아이들더러 조용히 하라고 하는 것은 심장 보고 뛰지 말라고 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일화라든지, 또 이렇게 서로를 존중하고 공정하게 대하라고 이렇게 가르쳤던 그런 일련의 교육 방침 등등, 이 모든 것들이 그 바탕에 어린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 이것이 들어있다고 보이거든요.
네, 정말 그렇죠. 또 아이들로 하여금 어떤 주어진 상황을 스스로 깨닫게 하고 또 직접 체험하게 한 뒤에 스스로가 행한 일에 책임을 지게끔 했고요. 그렇게 전반적으로 교육한 그 코르착 선생님은 정말 훌륭한 교육자였습니다. 참다운 사랑과 존중의 방식을 정말 몸소 가르친 그런 분인데요. 우리는 아이들에게 미래의 주인으로서의 의무는 강요하지만 오늘의 주인으로서 누릴 권리는 무시한다 라는 말씀도 남겼고요. 이런 일련의 말씀들과 또 모든 행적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정말 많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 코르착 선생의 숭고한 삶의 행적을 통해서 어른이자 또 기성세대인 우리들이 어린이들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에 대해서 다시금 돌아보게끔 하는 부분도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린이들이 마땅히 누려야 될 어떤 보살핌 그리고 권리가 있는데요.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우리 어른들은 그들을 부족한 존재로 여기고 또 충분한 이해나 사랑을 주지 않습니다. 더구나 사회가 각박해지면서 어린이를 말과 행동으로 협박하거나 함부로 체벌을 하거나 또는 방임하거나 가끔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범죄의 대상으로 삼기도 하죠. 어린이 권리장전의 내용을 정말 오늘날의 우리 어른들이 얼마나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 영성으로 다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 오늘의 그림책 속에 야누시 코르착 선생의 그 큰 모습을 보면서 요한 하인리히 페스탈로치의 환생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이 페스탈로치는 일찍이 어린이 교육에 있어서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했고요. 또 19세기 이전에 이미 어린이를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해야 한다고 주장한 선각자였죠. 더불어서 또 우리나라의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일제강점 시기에 많은 동요와 또 아동문학을 지으셨고 어린이라고 하는 명칭을 창안하시기도 했고 또 5월 5일이 어린이날로 선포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기여를 하신 분이죠. 그렇지만 이 어린이에 대한 사랑, 이것을 생각하고 인류의 큰 스승 생각할 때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예, 어린이들도 어른들과 똑같은 인격을 가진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으로 존중하고 사랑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네.
예, 이 성경 마르코복음 10장 14절 15절 말씀 보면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런 말씀 기억이 나고요.
네.
또 마태오복음 11장 25절에 보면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이런 예수님의 그 기도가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철부지들은 두말할 나위 없이 바로 어린이들인 것이죠. 네, 이처럼 성경 속에서 말씀하는 어린이 또 철부지는 어떤 사람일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속성을 생각을 좀 해보면 어린이는 잠시 이 딴짓을 하다가도 금방 부모의 품을 찾아 돌아오는 그런 존재죠.
네.
또 그 영혼이 또 행동이 순수하고 정직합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금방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또 고치려고 노력을 하죠. 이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은 하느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또 잘못을 뉘우칠 줄도 알고 매사에 정직하고 주님의 말씀을 빨리 받아들이고 따를 줄을 아는 사람입니다.
네.
이런 사람이라면 하느님께서 진실로 기뻐하시면서 또 반기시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와 같은 사람은 결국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과 또 주위의 여러 어린이들을 하느님께로 바르게 인도하는 것, 우리의 후속 세대를 신앙 안에서 바르게 양육하고 또 신앙을 유업으로 물려주는 것, 이것이 모든 신자들의 가장 큰 사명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엄혹한 시절 사회의 가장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어린 고아들을 돌보고 또 사랑으로 훈육하고 인간으로서의 자존과 품격을 지켜온 야누시 코르착 선생의 모습에서 우리 모두의 참 스승이신 예수님의 그 형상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다른 것이 보이듯이 우리 주님께서 이 책을 통해서 어떤 계시의 비전과 음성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고요.
네.
또 그런 생각에 도달할 수 있도록 큰 안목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마음입니다.
오늘 블룸카의 일기라는 그림책을 함께 보았는데요. 지난 20세기 인류가 직면했던 가장 큰 고통이고 광풍이었던 세계대전, 그리고 홀로코스트의 슬픈 역사가 그림책 속에 직간접적으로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읽은 우리는 책 속의 화자인 블룸카, 그리고 그녀의 친구 지그문트, 레기나, 코릭 등과 같은 유대인 대학살에 희생된 150만 명의 유대인 아이들을 기억합니다. 더불어서 이 순수한 영혼들을 데려간 전쟁의 광기를 기억하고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우리의 다짐을 새롭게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그림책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서정남 라우렌시오.
손희정 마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